어이! 넌 착하구나. <laughs> 어림도 없지. 니들 못 먹어 그거. <laughs> 반가워 친구들아. 간다 묘수. 고마워. 넌 착한 친구구나. <laughs>
책상을 선택.
아이! 일단 가고 있어. 오,
그래, 그렇게 계속 남아.
이 자식아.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그렇지. 아!
우리가 기선을 제압했.
묻혔다. 호행. 음, 눈 뜨고 코 베어버렸죠? 음, 아, 잘 가시라요. 아, 야.
그래.
안 그런 게 좋을걸. 아,
취했네. 맛있겠다.
나쁘지 않네.
눈 뜨고 코 베버리기. 어? 잠깐만. 오! 와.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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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 안 돼. 좋아. 저거. 눈, 눈 뜨고 코 베기. 안 돼.
식상을 선택해.
잠깐만, 뭐야. 나 못 찍어야 돼. 잠깐만.
죽었다.
계획하고.
없어. 정화 없어. 야. 자. 제가 묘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눈 뜨고 코 베였죠? 아.
선택은 간단하다.
아. 아하. 아, 잘 가시고. 조심, 조심. 이런 젠. 우리 다 뒤에서 딜러가. 아. 의심도 못한 채로. 야야야, 너무 많이 맞는다 너. 안돼 안돼 안돼.
축복을. 이렇게 싫어.
오, 위에서 다 잡고 있네. 이름값 하네 한조. 아이, 적당히 해. 좋아 좋아. 쉽군. <laughs>
영웅들이여, 너희들이 내 총애를 얻어
아,
이유 좋은걸?
적들은 내 분노를 맛보리라.
외로운 댄스였어. 가자, 가자, 데키짱 가자. <laughs> 어, 에바.
땅을 선택해.
어이,
어, 적을 쳐.
묻혔다. 에이씨, 하지 말래.
저주를 거두노라. 단, 누군가 내 총애를 다시 얻을 때
하지 말래. 빌어먹을. 아, 딱 걸렸잖아 이 바보들아.
요새가 없어졌네.
에이, 난 모른다. 아, <laughs> 말도 안 돼. 그냥 맞아 이거. 에이 젠장.
자네가 진짜 락스타야.
아이고. 야하. 먹히장 안 돼. 먹히장 안 돼. 오! 오!
이유 좋은걸?
기적의 연주였는데. 칼폭 조심. 캠프는 남의 캠프가.
주에 걸린 것 선택.
아!
특성을
눈 뜨고 코 베버리기. 이거 딜 부족할 것 같은데. 아, 오르피아 오니까 딜이 되네 이게. 기다려. Hi. 오. 기다려. 아, 죽고 싶지 않아. 오, 오르피아, 오르피아, 오르피아 위치 안 좋아.
해줘서 고마워, 시우다.
이유 좋은걸?
아, 아, 좋아. 아, 위치 봐라 저거. 나름.
우리 요새가 파괴됐어. 큰일 났다.
으이! 남 탓을 안 하는 걸 보니
이제 안녕이야. 잘 가.
넌 착하구나. <laughs> 어림도 없지. 니들 못 먹어 그거. 잠깐만, 잠깐만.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어메, 어메. 아이고, 아이고. 꽃됐다, 꽃됐다. 죽고 싶지 않아. 죽는다, 죽는다.
친구들에게 축복을.
돌았다. 포기를 모르네 저거. 으아!
지구본을 보면 어! <laughs> 궁각 예술이다. 외로운 연주였어.
훌륭해.
음, 오, 예. 핵, 핵은 아닌 것 같은데. 기다려.
이 용병 캠프 차지할래? 난 차지할래.
시시하게 싸우면서 더는 못 봐주겠네.
그 문제가 아니었어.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이유 좋은걸?
위치 좋다. 음, 아메. 똥똥똥, 똥똥똥, 똥똥똥. 아, 아으.
나쁘지 않네.
조심, 조심. 그럼, 어.
너희에게
야.
이유 좋은걸?
저주를 내리노라.
망했다. 으. 젠장. 오르피아 좀만 더. 오. 그렇지. 가자. 다 잡았다. 으.
저주가 끝나고 이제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았을 것이야.
아, 오. 어메, 어메.
아무리 멋진 학살도 끝나기 마련이야.
진짜 묻힌 한타였다. 살아있네 근데. 좋아, 좋아. 여차하면 내가 할 거야. 여차.
정말 맛있겠다.
이 자식. 이거, 이거, 이거. 으, 퇴근. 어허. 눈 뜨고 코 베버렸죠?
아, 훨씬 낫네.
어디로 달려. 문어 없으면 하지 말지 그냥.
기운이 솟아.
따! 따! 아! 아! I'm die! I'm die! 아! 아!
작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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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시하게 싸우는 더는 못 봐주겠다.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아쉽다. 안 돼. 많이 아파. 오르피아 come. 오르피아 come. 미친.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너무 빠른데? 어, 조심 조심. 어, 잘 걸었다. 잘 걸었다. 잘. 아, 아, 연기 의심도 못한 채로 반전에 반전에 반전. <laughs>